여러분은 귀가 2개, 귀가 2개, 입이 1개인 이유를 아시나요? 저는 적게 말하고 많이 들어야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캠프에서 제가 경청이 중요하다고 느낀 순간이 있습니다. 캠프에 처음 온 날 팀끼리 롤러코스터 만들기를 했습니다. 처음 보는 5명의 친구들과 시간 안에 롤러코스터를 완성하려면 협력하는 것이 중요했던 활동이었습니다. 활동을 하며 협력이 필요한 순간에는 의견을 내며 이끄는 리더도 중요하지만 그 의견을 들으며 따라주는 역할도 꼭 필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. 롤러코스터 만들기뿐만 아니라 3일 동안 여러 활동을 하면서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야 하는 이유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. 확신했던 저의 생각이 틀렸음을 알게 되거나 다른 친구의 입에서 더 좋은 의견이 나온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. 경청이 중요하다고 생각한 또 하나의 이유는 경청은 자신감 있게 더 잘 말할 수 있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의 저를 보면 남 앞에서 저의 생각을 말하는데 조심스러움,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이 캠프에서는 어떤 말을 해도 말을 잘 하지 못해도 다른 친구들과 선생님께서 저의 생각과 말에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. 그 결과 제가 말을 할 때 자신감이 더 올라갔고 말을 더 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뜻은 말을 잘해야 잘 듣는 것이 아닌 잘 들어야 말을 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초등학교 4학년 때 저희 담임 선생님께서 저희가 잘못을 했을 때 경청이라는 단어를 계속 쓰게 하셨는데 저는 그때 경청의 중요성이 잘 몰랐는데 이 캠프에 와보니 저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며 경청하는 태도가 필요한 것을 배웠습니다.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들도 부모님, 친구들 혹은 동생들의 말과 생각을 나보다 어리고 나와 의견이 다르다고 무시하지 말고 잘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